오늘은 3월 제철음식 피꼬막과 소주 한잔 즐길 수 있는 강남구 신사동의 숨은 맛집 고향역을 찾아왔습니다. 꼬막은 보통 11월에서 3월 사이를 제철로 보는데 시간이 더 지나면 제철 시기를 놓칠 것 같아서 주저없이 찾아왔습니다. 포장마차 컨셉의 식당이었고요. 보시면 영업시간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평일은 오후 5시부터 새벽 6시까지, 금요일 토요일에는 오후 5시부터 새벽 7시까지 영업하시기 때문에 안주 몇 개 시켜놓고 친구들과 밤새 마시기 딱 좋겠더라고요. 식당 내부는 꽤 넓었습니다. 바깥쪽에는 포차 느낌으로 테이블들이 여러 개 깔려 있었고 내부에는 테이블이 한 20개 정도 있어서 여러 명이 와도 충분히 다 같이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특히 저는 바깥쪽 테이블 느낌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왜 여름에 날씨 풀렸을 때 거리에 돌아다니는 사람들 구경도 하면서 술 한잔하기 딱 좋겠더라고요. 메뉴판입니다. 보시면 포장마차 컨셉으로 메인 메뉴 홍꼬탕뿐만 아니라 다양한 안주를 파시는데요. 사실 뭐 하나 에이스 안주라고 안 부를 수 없을 정도로 맛의 퀄리티가 한결같이 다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 중에서 3월달 제철 음식 피꼬막을 먹기 위해 홍꼬탕이랑 처음처럼 한 병 바로 주문했습니다. 네, 이건 기본찬인데요. 가볍게 씹어 먹을 수 있는 오이와 당근, 그리고 새콤달콤한 초장이 나왔고요. 또 포장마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친구죠. 시원하고 맑게 끓인 미역국 나왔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오이도 한 입 먹고 그리고 시원한 미역국도 한술 뜨자마자 바로 오늘의 메인 안주가 나왔습니다. 오늘의 메인 안주 홍꼬탕입니다. 야, 이 비주얼 정말 예술이지 않나요? 살이 토실토실하게 잘 오른 피꼬막과 홍합을 살짝 데쳐서 탕으로 끓여주셨는데 진짜 이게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서 바로 소주 한 병 그냥 뚝딱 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바로 소주병을 따고 한 잔 채웠는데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한 잔 안 올릴 수가 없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저 소주 첫 잔이 진짜 제일 맛있잖아요. 한 잔 시원하게 마시고 제일 큰 놈으로 한번 집어봤습니다. 전 고향역 홍꼬탕을 좋아하는 이유가 사실 조개류는 오래 삶으면 그 식감이 질겨지면서 맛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올 때마다 항상 조개를 적당히 삶아주셔서 그 쫄깃한 식감도 살고 조개 안에 있는 촉촉한 감칠맛도 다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또 새꼬막이나 참꼬막과는 다르게 피꼬막은 일단 크기부터 커서 입안 가득 묵직하게 채워지는 느낌이 정말 좋았습니다. 다만 해산물 마니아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삶아졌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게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 보편적인 맛을 찾다 보니까 피꼬막 특유의 비린 맛을 없애려고 조금은 더 삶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피꼬막과 같이 나온 홍합도 정말 훌륭했는데요. 보통 동네 중국집에서 파는 짬뽕에 들어가는 홍합을 보면 이게 오래 삶아서 질기기만 하고 너무 쪼그라들어서 먹을 것도 없는데 고향역은 진짜 삶는 시간을 기가 막히게 잡아서 살이 토실토실하게 잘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계속 먹다 보니까 홍합을 쌓아두고 먹는 것도 좋은데 조금 편하게 한 번에 다 까서 먹는 것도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임피디를 위해 제가 열심히 한 알 한 알 아주 정성스럽게 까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한잔할 수 있는 날이 온다면 오늘처럼 제가 한번 <laughs> 열심히 까보겠습니다. 다 까고 나니까 비주얼이 오히려 더 훌륭해졌더라고요. 이 홍꼬탕에 둥실둥실 떠다니는 저 조개 친구들 보니까 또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엔 임피디 눈치 안 보고 두 점 집어서 바로 초장에 찍어 먹어봤는데요. 이게 확실히 그냥 먹어도 조개 특유의 감칠맛이 나서 좋은데 초장이랑 같이 먹으니까 새콤달콤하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또 국물이 조개에 촉촉하게 잘 배서 그런지 조금 식었는데도 맛이 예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국물, 이게 피꼬막이랑 홍합에서 진한 조개 육수가 다 우러나와서 사실 보기만 해도 정말 맛있어 보였는데요. 피꼬막 껍질이 워낙 커서 보니까 숟가락 대신 써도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피꼬막 한 입 크게 먹고 반쯤 씹었을 때 바로 이 껍질로 국물을 퍼먹어봤는데, 와, 이게 피꼬막의 쫄깃한 식감이랑 국물의 시원한 맛이 뒤섞이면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승천할 뻔했습니다. <laughs> 참고로 홍꼬탕 국물은 식었을 때 뜨끈뜨끈하게 끓여달라고 하시면 바로 해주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모님께 부탁하셔도 됩니다. 홍꼬탕을 다 먹어갈 때쯤엔 이 남은 국물이 너무 아까워서 그냥 일어날 수가 없겠더라고요. 망설임 없이 칼국수 사리 하나 추가했는데요. 이렇게 야채랑 김가루를 위에 올려서 홍꼬탕 국물에 끓여주셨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무리 안주가 나왔는데 또 한 잔 안 할 수가 없겠죠. 사실 이날은 소주 2병만 먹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이 칼국수 친구를 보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바로 소주 한 병 더 시켜서 남은 홍합 몇 점 접시에 올리고 칼국수랑 같이 한번 먹어봤는데요. 저 소주잔에 술 채우는 저 다급한 손짓 보이시죠? 이게 술자리 막바지라 그런지 확실히 알싸하게 올라오는 소주향도 너무 좋았고 그 소주향 뒤로 넘어가는 저 쫄깃한 칼국수가 너무 잘 어울려서 정말 박수가 절로 나오는 맛이었습니다. 또 폭삭 익은 신김치 한 점 먹고 그 신내가 코끝을 딱 한번 찌르고 갔을 때 바로 칼국수 크게 한 술 떠가지고 목구멍에 넘겨주고 그렇게 어느 정도 먹다 살짝 아쉽다고 느껴질 때 바로 저 소주 한 잔 때리시면 그냥 코스 요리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저 조합만으로도 이미 저세상 코스 요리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충분히 좋아하실 겁니다. 그렇게 남은 칼국수까지 다 흡입한 뒤에 마지막으로 한 잔씩 더 하면서 고향역 홍꼬탕 소주 3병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재료의 퀄리티나 신선도 측면에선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회전율이 워낙 좋아서 그런지 꼬막과 홍합이 전반적으로 다 신선했고 또 삶아내는 타이밍도 기가 막히게 잡아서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보편성 차원에서도 해산물 초보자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조개의 식감과 맛을 살린다고 간혹가다 조금 덜 삶는 집들도 있는데 이럴 경우엔 조개 비린맛이 좀 나서 사실 불편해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고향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비린맛이 전혀 없어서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 가격 역시 훌륭했는데요. 저렇게 많은 양의 피조개랑 홍합을 23,000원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보통 다른 포장마차에서는 새꼬막 20개 정도씩 삶고 한 15,000원씩 받고 그런데 그런 곳에 비하면 사실 말도 안 되는 가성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아가는 길도 간단했어요. 신사역 8번 출구로 나와서 왼쪽으로 한번 꺾고 오른쪽으로 쭉 걸어오시면 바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찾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한 달에 몇 번이나 먹으러 올 수 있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전 일주일에 한 번씩 총 5번 방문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